늙게 돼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제 세포들이 점점점 늙어가고 죽어가는데, 그 중에서도 이 뇌세포가 죽어가면은 예전 같지 않고 자꾸 깜빡 깜빡하면서 건망증이 걸리고 심해지면 치매가 걸립니다. 심지어 파리도 늙으면 뇌세포가 죽어가면서 건망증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점점 이 몸의 세포가 죽어가고 허리도 구부러지고 머리는 허연해지고 건망증이 생기고 치매가 생기는 이 노인이 과연 참 저주스러운 그저 연대가 되는 것인가? 나이가 들어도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늙을 수 있고, 설령 치매가 걸렸다 손칠지라도 어떻게 관리하고 간호를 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영육의 치매증과 치료 및 간호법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나이가 드는 것을 두려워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자체도 즐기고 치매가 걸렸다 할지라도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을지 같이 생각을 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뇌세포라고 하는 것은요, 신경세포가 보통 한 사람 앞에 한 백사십억 개 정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제 자라면서 이 뇌신경회로가 가지가 쭉쭉쭉쭉쭉 벗어나면서 활성화가 되는데, 한 열여덟 살 정도 될 때까지는 최고조로 뇌신경회로가 발달이 됩니다. 그러다가 십팔 세 이후에는 이제 이것이 늙어서 벌써 죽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하루에 십만 개 정도씩 죽어갑니다. 술에 만취하거나 또 강한 충격을 받으면은 백만 개씩도 죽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결국은 이 뇌세포가 하나씩 둘씩 죽어가는 것을 어찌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저 참 이 좀 이 저주스러운 시간들일까? 꼭 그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열여덟 살 먹은 그 청년 시절은 항상 아름다운 것이고, 나이가 들면은 전부 별 볼 일 없는 것인가? 이 뇌가 그렇게 안 만들어진 것을 인해서 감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미국의 이 칵테일 박사가 발표한 것을 보면은요, 우리 이 뇌라고 하는 것은, 아, 이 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유동성 지능인데, 뭔가 컴퓨터를 배우거나 새로운 것을 배울 때에 이것을 어떻게 그 새로운 경험에 빨리 적응을 하느냐, 이때 지능이 유동성 지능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뭔가 새로운 환경에 그때그때 잘 대처를 할 수 있고 새로운 걸 빨리 배울 수 있는 유동성 지능이 나이 든 사람들보다는 확실히 높습니다.
그런데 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결정성 지능이 있습니다. 어떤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여기에 사용되는 지능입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이렇게 배우는 유동성 지능은 높을지 모르지만 뭔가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되는 지능은 나이 든 사람들보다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든 노인들은 일평생 여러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경험들을 종합적으로 모아가지고 아하, 이게 옳은 것처럼 보이지만 예전에 한번 해보니까 이게 아니더라. 그 많은 경험을 사용해서 어떤 한 가지 그 사건을 결정하는데 더 분명하게 아주 올바르게 실수 없이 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정성 지능이 더 젊은 사람들보다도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이 뇌세포가 죽어가고는 있지만 나이가 드는 것만큼 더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경험을 살려서 젊은이들보다도 더욱더 여러 가지 인생을 잘 결정할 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노인들의 조언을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유동성 지능은 떨어지지만 인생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결정성 지능이 증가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이 드는 것을 너무 짐스럽게만 생각을 하지는 마시고 나이가 들면은 나이가 드는 대로 더욱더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자들이 돼야 될 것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그 지미 카터가 나이 드는 것의 미덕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베스트셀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대부분 나이가 들면은 머리가 허연 백발이 되고 허리는 구부러지고 좀 그냥 좀 추잡한 것으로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 지미 카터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십육 세에 은퇴하면서 지금부터 살아가는 인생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은퇴한 이후에 나이 든다고 하는 것은 결국 추잡한 것이 아니고 나이 드는 것은 나름대로 더욱더 아름다운 것이다. 그런 인생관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지미 카터는 대통령 현직이었을 때보다도 은퇴한 이후에 더 아름다운 노년을 산 사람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퇴하는 것으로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은퇴한 이후에 삼십 년, 사십 년이라고 하는 더 긴 세월이 있는데 젊어서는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할 수 없이 그저 이리저리 인생에 휘둘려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 할지라도 오히려 은퇴한 이후에는 돈과도 상관없이 정말 내가 살아가기를 원하는 인생, 가장 멋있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히려 은퇴한 이후가 기다려지고 나이 든다고 하는 것이 더욱더 아름다움으로 승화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경에서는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나이가 든다고 하는 것은 추잡한 것이 아니고, 나이가 들면서 머리가 허연 백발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냥 백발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그 인생의 경험과 함께 백발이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그저 추잡하게 신세 타령하면서 그렇게 늙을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인생의 경험을 가지고서 인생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젊은이들을 지도해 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멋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젊은 자의 영화는 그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니라. 젊은 사람들은 물론 힘이 넘칩니다. 에너지가 넘쳐요. 그러나 경험이 부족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힘은 떨어질진 모르지만은 이 백발이 아름다운 면류관으로 인정될 수 있는 것만큼 이 노년을 즐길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노년은 노년 나름대로 아름답게 설계해서 행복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이 모리 선생님이 대학의 사회학 교수였었는데 그 대학교 때 배운 학생 하나가 모리 선생님이 그 죽어가는 마지막 노년에 만나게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화요일 날 이 제자가 모리 선생님을 찾아가서 그 풍부한 인생의 경험담을 듣고 인생 공부를 하는데, 그때 모리 선생님과 대화를 나눈 이야기를 책으로 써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려주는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참 감동적인 부분은 이 모리 선생님과 제자가 어느 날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모리 선생님은 벌써 힘이 쫙 빠져갑니다. 이 몸이 점점점 굳어가가지고 이제 폐가 굳으면 마지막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는 이 침을 삼키기도 어렵고 밥을 먹기도 어렵고 침대에 누워서 지내야 되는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저 차창 밖으로 젊은이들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아주 활발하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서 그 제자가, 스승님, 저 젊은 청년 시절이 참 그립죠? 저 젊은이들이 부럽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이 모리 선생님이 아니, 그러는 겁니다. 이 제자가 아무래도 거짓말하는 것 같아서 지금 움직이지도 못하는 이 침대에 누워있는 선생님이 저렇게 활발하게 뛰어노는 그 젊은이들이 부럽지 않다니 이건 좀 위선적인 대답이 아닌가. 그 질문을 또 했어요. 스승님, 저렇게 이 활발하게 뛰어노는 그 젊은이들이 진짜 부럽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저 젊은이들을 부러, 부러워할 이유가 어디 있는가?
나도 저 젊었었던 시절이 있어. 나도 저렇게 활발하게 뛰어놀던 그 시절이 있어. 저 젊은이들은 저렇게 이리, 이리저리 뛰어노는 저, 저 젊음의 경험 말고는 없지만 내 인생 속에는 저 젊음의 경험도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나이 들어서만 느낄 수 있는 노년의 경험도 같이 있는데 내가 왜 저 젊은이들을 부러, 부러워해야 되는가? 여러분, 이 모리 선생님처럼 젊었을 때는 젊음을 만끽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은 이 나이가 들어서는 그 젊음의 경험도 있고, 나이 들어서 백발이 허연해가지고 죽음을 눈앞에 두어서만 깨달을 수 있는 그 경험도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젊은 시절만 그리워하지 마시고 나이가 들었으면 나이가 든 나름대로 노년 시절도 즐기면서 그 시간을 행복하게 살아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백발도 즐길 수 있어야 됩니다. 백발은 이 인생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할 수 없이 살다 보면은 뇌도 녹슬고 때로는 치매가 걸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그 자체까지도 하나의 인생이라 생각하면서 한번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치매가 걸리면은 초기에 어떤 증상이 생기는가를 좀 살펴보면은요, 물건을 놓은 일을 잊어버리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로 인해서 내 물건 어디 있느냐고 막 요란법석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 자주 있습니다. 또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똑같은 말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잔소리가 심해지면 이 치매가 시작이 되지 않는가 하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또 식사한 것은 기억을 하는데 무엇을 먹었는지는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치매가 시작될 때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전화로 분명히 조금 전에 통화를 했는데 무슨 얘기를 했는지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경우들, 치매 초기 증상 중에 하나이고요. 버스를 타고 가는데 중간에 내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지 목적지가 생각이 안 나서 중간에 내리는 일들도 있습니다. 조금 전에 통화를 하고서도 가만있어 봐, 내가 분명히 통화를 하기는 했는데 누구하고 통화를 했더라? 생각이 잘 나지 않습니다. 또 초기 증상 중에 하나는 먹는 것에 대해서 부족하다고 느끼고 음식을 많이 먹는 증상 중에 하나, 먹었다고 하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또 먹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누워만 있고 잘 움직이기를 싫어할 때에 이 치매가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멍하니 서 있든지 엉뚱한 방향을 주시하고 눈에 초점이 빗나가 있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 이 수도를 틀어놓고 멍하니 있는 것입니다. 틀어놓고서는 틀었다고 하는 사실을 금방 잊어버려서 잠그는 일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또 이 불에다가 뭘 올려놓고서는 불을 끄지 않아서 위험한 경우도 생깁니다. 이유 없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비상식적인 행동을 그냥 일상적으로 예전에 보지 못한 일들을 자꾸 반복해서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또 빈 깡통을 주워 모은다든지 뭔가 예전에 하지 않은 이상한 일들을 하는 일들이 치매 증상의 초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이 심리적으로는 치매가 걸리면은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 하면은 작은 일에도 눈물을 글썽이며 엉엉 소리내서 우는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잘 그치지도 않아요. 이런 초기 증상들이 있을 수 있고, 또 기분이 좋아졌다가 나빠졌다 그 빈도가 예전보다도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기도 하고, 불안한 그 기분이 장시간 지속이 되기도 하고, 마음의 변동이 아주 심한 것입니다. 아주 불안정해요. 그리고 이따금 웃으면서 그 웃음이 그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자주 화를 내고 자주 신경질을 냅니다. 이게 이 치매 초기 증상 중에 하나이고, 겉모습으로만 행복한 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분명히 치매냐 아니냐, 나이 드신 분들을 모시고 살면은 그게 굉장히 궁금한데, 우리 어머니가 진짜 이게 치매가 걸린 건가 아닌 건가 잘 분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데, 치매는 어떤 사람을 치매라고 이 병원에서 진단을 하는지 국제보건기구의 진단 기준을 좀 살펴보면 도움이 될 겁니다. 치매가 걸렸다고 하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증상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기억장애가 나타난 것입니다. 기억장애는 두 가지가 있는데, 단기 기억장애가 있고 장, 장기 기억장애가 있습니다. 단기 기억장애는 단기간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장애가 생긴 거예요. 물건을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보여주고서는 외우게 합니다. 그리고는 물건을 싹 치우고서는 오 분 정도 있다가 그 다섯 가지가 뭡니까 하고 물어보면은 보통 사람들은 다 기억할 만한 단순한 것이지만은 기억이 안 돼요. 지금 보고 들으면서 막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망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도 먹었다고 하는 게 기억이 안 돼서 밥을 또 달라고 그러고, 또 시동생한테 찾아가 가지고 이 도대체 나를 굶겨 죽이려고 그러는지 밥도 안 준다고, 이렇게 허무맹랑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또 장기 기억장애가 있는데 과거에 기억된 것들이 이제 되살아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간단한 질문으로 테스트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수일 전에 있었던 큰 사건들을 물어봐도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직업이 뭐였습니까 해도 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있고, 어디서 태어나셨습니까? 또 생년월일이 언제입니까? 이것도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경우 이제 치매에 걸렸을 가능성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뇌 기능의 장애가 있을 때입니다. 이 대뇌 부분이 망가져 가지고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실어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실어증은 감각성 실어증이 있는데 입을 벌려보세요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그래가지고 알아듣지를 못하고 입을 안 벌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운동성 실어증이 있는데 이것은 내가 말을 하고는 싶은데 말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말을 하지 않는 실어증. 이게 치매 증상 중에 하나일 수 있고요. 또 실행증, 어떤 행동에 대한 기억이 망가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추를 끼우는 이 행동이 여기 기억이 됐기 때문에 이게 단추를 끼울 수 있는 건데, 단추를 끼우는 그 행동에 대한 기억이 망가져 가지고 옷을 못 입어요. 단추도 못 끼고 이 팔도 이 끼지 못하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를 닦는 것도 잃어버려가지고 이, 닦, 이 닦는 것도 제대로 하지를 못합니다. 또 실인증, 뭔가 인식하는 기능이 상실된 증상인 것입니다. 아, 얘가 내 아들이었지? 얘가 내 사랑하는 친구였지? 이 인식하는 부분을 상실해가지고 아들을 보고서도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생기고요. 또 주변의 물건을 인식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아, 이게 똥이지 하는 부분이 상실됐어요. 그래 그냥, 그냥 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둥글둥글한 것은 그냥 빵으로 잘못 인식하고 전부 입에다가 이 집어넣는 그런 이 치매 증상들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직업이나 일상사회생활, 대인관계에 뭔가 심각한 장애가 오는 것입니다. 익숙하게 지금까지 하던 일들을 자꾸 실수를 해요. 또 이 돈 계산을 하는 것이 불가능해지기도 합니다. 또 장을 볼 때 그냥 아무거나 대충 주워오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또 약속을 했는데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든지 기억력이나 사고력이나 판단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런 비슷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이 의식장애에 의해서 나타나면은 이것은 치매가 아닙니다. 다른 질병에 의해서도 뇌가 망가진 게 아니고 이런 잠깐 동안 의식이 좀 제대로 이 살아나지 않으면서 치매 비슷하게 나타나지만은 그런 것을 치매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또 뇌의 기질적인 장애에 의한 것이어야만 됩니다. 뇌가 어떤 부분이 물리적으로 망가져 가지고 나타나야만 치매라고 그러지, 뇌는 멀쩡한데 그냥 정신적으로 치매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치매라고 하질 않습니다.
이 치매 비슷하면서도 이 기질적인 것이 아닌 우울병이 있는데 이것은 기전이 전혀 다르고 치매하고는 종류가 다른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증상으로 이제 야, 이거 치매를 예방하면 좋은데 어떻게 치매가 걸렸어요. 그러면은 이 치매를 이제 치료를 해야 될 터인데 일반적으로 치매는 치료가 잘 안 됩니다. 뇌세포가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 중에 치매 환자 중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빨리 발견을 하면은 치매를 치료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게 많지는 않지만 어떤 질병에 의해서 치매가 올 때 질병을 치료하면은 치매가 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정상압 수두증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뇌에 물이 막 고여가지고 그 압력을 못 이겨서 뇌세포가 막 죽어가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나요. 이런 건 빨리 발견을 하면은 이 질병을 치료함으로 인해서 치매 증상이 깨끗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또 만성 경막하혈종에 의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 뇌 표면에 경막이라고 하는 아주 단단한 막이 흐르고 있는데 거기에 혈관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혈관이 터져가지고 나타나는 그 어떤 치매 증상이 있는데 이런 것은 만성 경막하혈종을 치료하면은 치매가 깨끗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 증상이 있을 때는 빨리 진단을 제대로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뇌종양 때문에 어느 한 부분이 짓눌려가지고 치매 증상이 나타날 때 뇌종양을 치료하면은 그 치매 증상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은 이걸 빨리 치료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충분히 나오지 않으면 뇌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치료해 주면 그 치매 증상이 깨끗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가 걸렸을 때 일찌감치 포기할 것이 아니고 빨리 진단을 받아서 치료할 수 있는 치료는 치료하고, 치매는 치료하고, 치료가 안 되는 치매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잘 관리해 주면서 마지막까지 인간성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도록 간호해 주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걸리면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설령 치매가 걸린다 할지라도 아름답게 치매에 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첫사랑을 뜨겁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치매가 걸리면은 이 기억이 이 거꾸로 돌아가는 시계처럼 최근의 일부터 점점 점점점 죽어갑니다. 그래서 치매가 걸린다 할지라도 대부분 환자들을 보면은 첫사랑은 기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첫사랑을 아름답게 경험을 한 사람들은 이 치매가 걸린 다음에도 아름답게 생활을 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첫사랑을 뜨겁게 하면서 아주 열정적으로 살아간 사람들은 마지막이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혹시 이 치매가 걸린다 할지라도 아름답게 걸리기 위해서는 품성이 변화되는 신앙을 해야만 됩니다. 치매가 걸렸다 할지라도 다 망가져도 여전히 품성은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을 해도 이론적인 차원의 신앙을 하면은 이 치매와 함께 그 논리가 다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체험적인 신앙을 하면은 치매가 걸려도 세포 여기저기에 묻어있는 그 아름다운 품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품성으로 하늘나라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을 이론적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품성이 변화되는 신앙을 하면은 설령 치매가 걸린다 할지라도 그렇게 두려워할 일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몇 장 몇 절은 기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경을 읽으면서 내 마음속에 기록한 그 아름다운 품성의 흔적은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력에 의해서가 아니고 품성에 의해서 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유념하면서 치매를 너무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젊어서 또한 성경을 암송하면은 마지막 이 치매가 걸려도 말씀과 더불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선을 행하는 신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신앙을 하면 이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할 때 그 죄가 이 뇌에서는 한번 가동이 됩니다. 단지 그것을 하지 않으려고 억제하는 것뿐인데 나중에 치마, 치매가 걸려서 이것을 억제하는 부분이 망가져 버리면 그 죄만 떨어져 가지고 그대로 발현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차원의 신앙을 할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려고 하는 신앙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치매가 걸린다 할지라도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 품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아름답게 치매가 걸리기 위해서는 기쁨으로 이 뇌세포를 가득가득 채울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쁨의 동산, 에덴 동산에서 우리를 살도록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뇌세포는 기쁨을 먹으면서 살 때 가장 이 망가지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만 이 기쁨을 가장 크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이 뇌세포에서 느껴지는 것인데, 이 기쁨을 느끼게 하는 에이 텐 신경에 자극이 가면은 기쁨이 이제 느껴지게 됩니다. 언제 기쁨이 만들어지는가? 파충류의 뇌에 본능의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본능의 주머니가 가득 채워질 때에 에이 텐 신경의 자극이 가면서 기쁨이 있고, 또 이 감정의 주머니가 채워질 때도 기쁨이 느껴집니다. 물론 이 앞니마에 있는 믿음의 주머니가 채워질 때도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가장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연구를 해보면은요, 이 본능의 주머니는 채워질수록 계속 기쁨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채워지면 그 다음에 네거티브 피드백 현상에 의해서 기쁨이 다시 반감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감정의 주머니도 이 감정의 주머니가 채워질 때 끊임없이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채워지면은 이 기쁨도 다시 떨어지는데, 놀랍게도 이 믿음의 주머니가 채워질 때는 네거티브 피드백 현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주머니를 채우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될 때에 최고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고 다함이 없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쁨을 먹으면서 살아가는 이 뇌세포는 절대로 이 파괴되지 아니하고 치매가 걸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보다도 믿음의 주머니를 활짝 펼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우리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면서 예수님과 더불어 끊임없이 증가되는 그 기쁨의 생애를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기쁨만 있는 저 영원한 하늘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 치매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